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포즈가 일단 나왔습니다. <laughs> 괜히 마지막으로 오른쪽 봐주실까요? 셋.
이효리 씨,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뭐 이효리 씨한테 한국의 마돈나처럼 살아라, 예, 결혼도 몇 번 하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한 20살 어린 남자애도 만나보고 뭐 이런 식으로 농담을 예전부터 이렇게 했었는데 어느 순간 채식주의자가 되면서 <laughs> 예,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예상했던 이효리 씨의 모습이 아닌 진짜 굉장히 어떤 성인으로서 이렇게 거듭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, 아, 저는 농담으로 이렇게 막 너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게 한번 재밌게 한국에서 독보적인 그런 존재로 꾸려가라 했는데 그게 아니라 훨씬 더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본인의 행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다양한 선택을 하면서 지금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예, 꼭 모셔서 진짜 현재 이상순 씨 정말 몇 점짜리 남편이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고요. 또 이상순 씨한테도 한번 그런 이효리 씨에 관한 예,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.